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울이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면요, 바울은요, 이 시대가 꿈꾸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사람, 아, 그리고 이미 성공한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 전교 일 등이에요. 고등학교 전교 일 등. 그리고 이미 명문대, 뭐 서울대든 저기 미국에 있는 명문대든 합격을 딱 예정, 합격표를 받아 놓은 사람. 돈도 어느 정도 어, 지위가 있기 때문에 돈도 있는 사람, 종교적인 업적도 굉장히 많이 세운 사람, 이런 조건들을 다 갖춘 게 바울이었거든요. 그런데 바울은 생각했어요. 이 모든 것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유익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된 유익이라고 생각했다고요. 나에게 지금 펼쳐져 있는 상황, 환경, 나의 여건, 스펙들이요, 이건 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준비한 거고 하나님의 것이야 라고 해서 하나님 저 이제 준비됐습니다. 하나님 쓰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고 싶은 대로 쓰십시오 라고 그렇게 바울이 고백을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에요, 바울이 평생을 의지하고 지금도 내가 가지고 있던 이 모든 것들이요, 뭐라고 하던가요? 배설물이래요. 내가 가지고 있던 학벌, 돈, 위치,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요, 배설물이래요. 그리고 이 배설물의 뜻은 뭐냐면요, 장애물이라는 뜻인데 그냥 어, 별로 안 좋아, 뭐 이제 필요 없어, 그 정도가 아니고요, 나를 망하게 하는 것들이래요. 여러분, 여러분이 최고의 학벌, 최고의 부자, 최고의 상황과 여건이요, 바울은요, 나를 망하게 하는 것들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했던 그 많은 상황과 여건들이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바뀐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 마음 중심에는요, 나 자신이 있다면요, 여전히 그 신앙은요, 자기 중심의 신앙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바울은 예전에 하나님 믿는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믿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고요, 하나님 믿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하고 행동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믿었던 게 아니고 내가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 그리고 내 성공을 위한 하나님, 내 자랑을 위한 믿음, 내가 잘 되기 위한 신앙, 그 체계 속에서 내가 살았었구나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사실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게 다 보물인 줄 알았어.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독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합니다. 겉으로는 예배하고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하지만 내 중심에 내 유익, 내 욕심, 내 성공, 내 명예가 내 중심에 있다면요, 그거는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단체에서 동아리 활동하는 겁니다. 내가 드러나야 되고요, 내 유익을 위해서 이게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내 명예를 위해서 이 공동체가 존재해야 되고 이 교회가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예배 잘 드리고 있습니다. 봉사 이만큼 해요. 저 찬양팀이에요. 이만큼 헌신하고요. 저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의 중심을 깊이 들여다보면요, 이 목소리가 계속 우리를 향해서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유익을 채워야 되는 존재. 네. 하나님의 존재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멈춰야 돼요.